할렐루야. 예, 우리 예, 계속해서 베드로의, 베들레헴에서 골고다까지 우리 같이 말씀 나누겠습니다. 책 있으신 분들은 아, 백오십팔 페이지입니다. 아, 여기 예수님께서 이제 베레아에서 말씀하심 이게 나오는데요. 베레아에서 말씀하심이라고 하는 말은 이 베레아는 이제 지역, 지명 이름입니다. 그래서 어, 요단강 동편, 요단강 동편 중에서도 이제 어, 사해 위쪽을 갖다가 베레아 지방이라고 합니다. 베레아 지방, 베레아 지역. 그래서 그 베레아 지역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제 잃은 양의 비유도 말씀하시고 잃어버린 동전, 잃어버린 드라크마의 비유도 말씀하시고 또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 이런 비유의 말씀을 하시면서 어, 잃어버린 것에 대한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이 베레아 지방은 너머의 땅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너머의 땅. 그러니까 지금 예루살렘에서 보자면은 요단강 너머의 땅이죠. 베레아 지방이. 그래서 그 지방을 이방 지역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방 지역. 그래서 그 이방 지역 너머의 땅에서 예수님께서 잃은 양의 비유, 잃은 드라크마, 잃은 동전의 비유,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를 말씀하신 것은 예수님께서 아마 이방 사람들에 대하여서 예수님은 잃어버린 자들에 대하여 지금도 찾고 계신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 말씀하셨죠. 예수님은 늘 이 자연과 함께 다니시면서 자연 속에서 비유를 찾으셨습니다. 자연 속에서 공중에 나는 새를 바라보면서 공중 나는 새를 바라보라. 뭐 길쌈도 아니하고 심는 것도 없는데 하늘 아버지께서 입히지 아니하시냐. 들에 핀 백합화를 보라. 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자연과 함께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또 뭐 항상 양들이 있으니까 이른 양의 비유, 또 드라크마, 드라크마도 돈은 항상 있잖아요. 이런 드라크마의 비유, 뭐 청지기도 있으니 청지기 비유, 이런 모든 것들이 자연의 일상생활 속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비유로 말씀하시는 이유는 첫 번째로는 많은 사람들이 다 듣지만은 거기서 깨달을 사람은 깨닫는다는 것이죠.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어, 감동하시고 또 주님의 자녀인 된 사람은 그 말씀을 깨닫고 돌아오고, 어, 마음이 강팍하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처럼 아무리 비유를 해도 뭐가 뭔지 모르는 사람은 그 천국의 비밀이 그들에겐 감춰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아, 디모데전서 삼 장 십육 절의 말씀대로 크고 다 경건한 비밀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우리에게 활짝 열어진 줄로 믿습니다. 아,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어떻게 또 짝이 딱딱 맞아요. 오전에도 이 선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베들레헴에서 골고다까지 쭉 진도 나가는 가운데서 오늘 잃어버린 양의 비유를 말씀하고 있지요. 예수님이 세리와 죄인들하고 같이 잘 다니셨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가까이 하시고 함께 잡수시고 함께 얘기도 나누시고 어떨 때는 그들의 집에 가서 주무시기도 하고 쉬시기도 하면서 복음을 전하셨죠. 그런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늘 못마땅했어요. 이방인들, 세리, 죄인들 이런 사람들은 자기들이 가까이 하지 않는 사람이고 어떻게 보면 율법적으로 어, 정당하지 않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늘 아웃사이더인데 왜 저 사람, 저런 사람들하고 예수님은 같이 예, 잡수시고 식사하시고 얘기를 나누실까? 그래서 늘 어, 싫고 예수님에 대해서 반감을 많이 가졌단 말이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오늘 잃어버린 양의 비유를 말씀하면서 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양 한 마리를 잃어버렸다면은 그 잃어버린 양을 목자가 찾아나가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말씀을 하면서 의인 아흔아홉 마리 양보다 잃어버린 양 한 마리, 죄인 하나가 정말로 찾아지면은 그 목자가 즐거워서 어깨에 메고 양을 찾은 기쁨을 통하여서 잔치를 베풀고 그리고 그들과 함께 정말로 함께 천국의 잔치를 되는 것이 아니겠느냐라고 말씀하는 거죠. 사실 우리 예수님께서는 탕자의 비유도 말씀하시면서 큰 아들하고 작은 아들하고, 사실 돌아온 탕자의 비유인데 탕자가 잃어버렸다가 다시 돌아와서 아버지가 사랑하고 버선발로 나가가지고 맞아주고 영접하고 사랑했지만 큰 아들은 작은 아들이 온 것에 대해서 전혀 기뻐하지 않고 또 어, 나를 위해서는 살찌는 송아지 하나 잡아주지 뭐 염소 새끼 하나 뭐 양 하나 잡아주지 않는 쟤를 위해서는 송아지를 잡아주 이 말이 안 된다 그러면서 승질냈던 <laughs> 그런 아들 보면서 저는 여러분이 이런 도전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교회를 다니면서 어, 잃어버린 장자가 되지 말으셔야 된다. 무슨 말이냐? 다 여러분 겁니다. 소망교회도 또 여기 있는 모든 우리 예수님 믿는 저와 여러분은 다 주님의 것 됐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잃어버린 것에 대해서 정말로 아직도 잃어버린 자에 대해서, 잃어버린 양에 대해서, 죄인에 대해서 넓은 마음을 가지고 그들에게 찾아나가야지, 내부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늘 내부적으로 싸우고 분쟁하고 또 여러분 자체가 아, 나는 왜 교회에서 사랑 안 해주나, 왜 목사님은 나는 사랑 안 해주나, 예수님은 왜 꼭 잃어버린 양 하나를 그렇게 찾나, 나는 어? 뭐 잡은 고기는 뭐 그죠? 뭐 하나 안 준다더니 그냥 그런 건가? 그런 생각하지 말으셔야 돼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잃어버렸다가 찾아진 양이기 때문에 주님 은혜 가운데 나는 지금 생명을 풍성히 얻고 있다고 믿으시고, 교회 안에서 나는 주인이고 예수님 안에 나는 주인이고 그냥 가만히 있어도 주님이 나를 흐뭇해하시고 기뻐하시는 거죠. 이해되시면 아멘. 예. 그래서 우리는 잃어버린 장자가 되지 말아야 된다. 지금 큰아들 같은 경우는 아빠랑 같이 살면서도 늘 잃어버린 탕자, 그 잃어버린 탕자보다 더 잃어버린 자가 됐거든요. 여기 아흔아홉 마리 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아흔아홉 마리 말은 다 예수님께서 한 마리 한 마리 양 하나하나 다 음성을 알고 계시고 처지와 형편을 알고 계시고 사랑한단 말이죠. 예, 그래서 그 우리 안에 있는 것으로 말미암아 보호받고 또 축복받고 있음을 누려야 되는데 누리지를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안에서 누리세요. 예, 나는 주님 안에서 정말로 귀한 생명을 얻은 <laughs> 자다. 잃어버린 영혼들, 잃어버린 양들이 지금 너무나도 많거든. 주님은 그 잃어버린 양들을 찾아서 어, 정말로 그 우리 안에 들여오고 싶고 천국의 잔치집을 같이 하고 싶은 거예요. 마치 우리를 예수님이 맨 처음에 찾으신 것처럼 똑같은 마음으로 주님은 그렇게 찾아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포도원 어, 그 주인의 비유가 있죠. 어, 새벽에 와가지고 일하는 사람 한 데나리온을 약속하고, 오전에 온 사람, 열한 시에 온 사람, 오후 한 시에 온 사람, 세 시에 온 사람, 마지막 다섯 시에 온 사람도 한 데나리온을 준다니까 승질났어요? 안 승질났어요? 승질났어요. 왜? 나는 아침 새벽부터 와가지고 일했는데 쟤는 한 시간밖에 안 남았는데 쟤는 똑같이 나랑 한 데나리온을 준다니 얼마나 불공평하느냐. 그래서 막 따졌지요. 근데 그 포도원 주인이 뭐라고 합니까? 내가 너한테 약속한 게 뭐니? 너한테 약속한 건 한 데나리온이야. 두, 두 데나리온이 아니고 내가 은혜를 많이 베푸는 사람이야. 다섯 시에 온 사람도 불쌍해서 내가 은혜를 베풀어서 그 사람도 한 데나리온 주는 건 내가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주는 건데 왜 네가 난리야? 그러면서 주님께서 다 똑같이 한 데나리온의 축복을 주는 거란 말이죠. 아멘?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다 구원이 바로 한 데나리온 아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다 구원을 받는다는 이 기쁨의 소식은 프리예요. 프리, 무료. 할렐루야. 은혜입니다. 은혜. 내 공로가 아닙니다. 절대로. 어, 나에게 일자리 주는 분이 주님이고, <laughs> 예, 나에게 정말로 구원 주시는 분이 은혜로운 주님이십니다. 다 똑같대요. 할렐루야. 근데 우리 모두가 다 어, 은혜 베푸시는 주님에 대하여서 오해하면 안 된다는 거죠. 열 달란트 받은 사람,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 두 달란트 받은 사람, 한 달란트 받은 사람 다 똑같은 어, 입장으로 같은 말씀하신 거예요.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 다섯 달란트 남기면 백 퍼센트, 두 달란트, 두 달란트 남기면 백 퍼센트, 한 달란트, 한 달란트 남겼으면 백 퍼센트입니다. 주님의 계산법은 그런 거예요. 은혜의 계산법. 이해되시면 아멘. 예, 그런데 은혜의 계산법인데 절대로 공정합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일찍 믿어서 억울한 게 아니죠.
어떤 사람이 그런 사람이 있대요. 어, 나는 실컷 세상에서 놀다가 어, 죽기 전에 죽기 전에 나는 예수님 믿고, 그 어떨 때는 제가 이제 부교역자 생활할 때 거의 한 백 살을 바라보는 분인데 이분이 예수님 안 믿었다가 예수님 믿고 이제 숨이 꼴깍꼴깍 넘어가는데 진짜 예수님 믿으니까 세례를 이제 베풀어야 되니까 병상에 가가지고 베풀 때도 있는데 일부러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분이 일부러 그래. 오른편 강도가 일부러 예수님 십자가 바로 그 죽기 전에 옆에서 내가 그때 구원받아야지라고 내가 주님을 믿습니다 라고 한 건 아니거든요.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나의 그리스도로 믿은 거거든요. 그 진심이에요. 그게 진심. 우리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진심의 역사가 일찍 왔다 해서 어, 특별히 우리 젊은 친구들, 젊은 청소년 억울해하지 마세요. 아니 근데 나도 억울한 적이 있었어요. 나는 왜 꼭 목사 아들로 태어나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수요 예배, 금요 예배, 주일 오전 오후 예배까지, 주일학교 때 이제 그 <laughs> 주일학교 때는 아침 아홉 시에 예배 드리고 오후 예배 드렸잖아요. 근데 이 제가 중삼 때부터 이 이걸 했거든요. 주일학교 교사를, 보조교사를. 주일학교 보조교사 주일학교 예배 참석해야 돼. 청소년부 예배 드려야 돼. 또 오전 뭐지? 열한 시 예배 때는 성가대도 해서 성가대도. 어른들은 한 번밖에 안 드린 것 같은데 나는 한 여섯 번인가 다섯 번을 예배 드린 것 같아요. 어떨 때는 집에 가가지고 그냥 누워 있는다 일부러. 어, 아버지가 불러요. 대보가 예배 들어가야지. 일부러 자는 척 한다. 아, <laughs> 자, 자는 척. 근데 자유롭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기를 <laughs> 간절히 바래요. 친구들. 어렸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가지고 내가 그게 아, 억울하다. 아, 아닙니다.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충만한 줄로 믿습니다. 예, 나는 아, 참 다행이야. 늙어서 믿어가지고 어, 그냥 놀다가 와가지고 <laughs> 그것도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선한 목자이시고 생명이라고 한다면, 그죠? 어, 내가 정말로 그 안에서 살아가는 게 최고의 행복인 줄로 믿습니다. 잃어버린 양 한 마리 주님께서 즐거워서 어깨에 메고, 예, 그 어깨에 맨 어린 양을 갖다가 데리고 와서 같이 잔치를 베풀어 준다는 그 천국의 모습이 우리 교회의 모습이 되면 좋겠어요. 새 가족이 오면 아, 우리 교회 어? 저 사람 오면 또 내 사랑이 뺏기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옆에 분에게 그런 생각은 안 됩니다. 시작.
그런 생각 안 돼요. 나에게 주었던 관심을 우리 아 이제 새가족이 오면 어? 목사님의 관심이 나에게 뺏어지는구나. 나는 이제 어? 다 잡은 고기라 관심도 안 주고 어? 그러겠구나. 그런 생각하면 안 돼요. 어, 잃어버린 양 한 마리가 찾아왔을 때, 정말로 그를 찾았을 때 즐거워 어깨맨 그 목자의 마음처럼 여러분도 그 마음으로 할렐루야 박수치면서 우리 하나님의 나라의 공동체에 들어온 건 너무 축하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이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이 어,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잃어버린 장자다. 잃어, 아무리 양의 우리에 있어도 잃어버린 아흔아홉 마리다. 찾은 아흔아홉 마리 양처럼 살아가라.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방 사람들에게 관심을 보여주고 세리에게 관심을 보여주고 죄인들에게 관심을 보여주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사랑의 메시지를 하고 그들이 돌아오기를 원했던 그 마음처럼 우리도 정말로 이 지역사회에 반드시 약한 부분들이 있으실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약자들, 부족한 분들, 죄인들, 정말로 어려운 분들, 그런 모든 분들의 정말로 천국의 잔치집이 우리 소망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또 예수를 믿다가 중단한 분들도 참 많습니다. 그걸 가나안 교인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가나안 교인이 어디 있습니까? 잃어버린 양이지. 예? 여러분 가나안 교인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분들이 천국 갈 수 있는 가나안 교인이라고 생각하세요? 아닙니다. 잃어버린 자입니다. 잃어버린 자. 이해되시면 아멘. 그 교회 때문에, 어떤 사람 때문에, 목사님 때문에, 어떤 교회 시스템 때문에 뭐 여러 가지 부분으로 상처받아서 교회 안 나오는 분들이 많은데 그 잃어버린 양에게 관심을 가지고 우리 주님은 지금도 찾아 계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복음을 전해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푸른 계절이 오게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꼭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배분에게 그리스도의 푸른 계절이 오게 합시다. 시작. 아멘. 예, 우리 모두 다 정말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으러 나가는 그런 귀한 믿음의 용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